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지연, 김나윤,
임윤서정하정입니다. 저희가 발표할 주제는 학교 소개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짜잔! 저희가 온 첫 번째 장소는 일 층에 있는 급식실입니다. 이제 영양사 선생님을 만나뵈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
급식실은 어떤 어떤 곳인가요?
아, 급식실은 어, 학생들이 어, 다양한 음식을 접해보고 또 전통 음식을 먹어보고 이런 걸 통해서 어, 다양한 음식과 전통 음식 이런 거를 통해서 고른 영양 섭취를 하고 그걸 통해서 또 그 성장을 돕는 곳이에요. 이런 걸 다 합해서 말하면 학생들의 식생활 교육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볼까요?
저희는 지금 이 층에 있는 교무실에 와 있습니다. 교무실에는 교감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요. 그러면 교무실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알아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네. 아, 이렇게 교무실을 찾아주셔서 교감 선생님 너무너무 기쁩니다. 음.
교무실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아, 교무실이요? 아, 교무실은 어떻게 보면 어, 비행기 공항으로 말하면 가장 핵심 있는 허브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핵심 그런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여기서, 여기에서 에, 선생님들이라든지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부족함이 없도록 지원해 주거나 또 좀 약간 어려운 말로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언제든지 어려운 문제라든지 해결할 문제가 있으면 교무실에 와서 상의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교무실을 좀 자주 와가지고 같이 교감 선생님하고 얘기도 하고 또 우리 용화초, 훌륭한 용화초 어떤 교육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는 곳이니까 잘 찾아주세요. 네.
음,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 층에 있는 보건실에 와 있습니다. 보건실에서는 아픈 학생들을 치료해주고
때론 학생 건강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실까요?
저희가 이번에 온 장소는 삼 층에 있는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책을 읽으면서 지식과 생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가 이번에 온 장소는 사 층에 있는 위클래스입니다. 위클래스에서는 상담도 할 수 있고 각종 보드게임이 있습니다. 위클래스에 대해 여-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위클래스는 어떤 곳인가요?
위클래스는 기쁨을 더하고 힘듦을 빼고 슬픔을 나누고 사랑을 곱하는 그런 행복한 공간이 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와가지고 선생님하고 행복한 이야기도 나누고 슬픔이 있으면 같이 덜어내기도 하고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재미있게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